이 정도면 할만하지.
달달하네.
콜.
어, 달달해요 아주.
콜, 콜,
Die.
Die.
콜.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천오백억 줄이고요. 이억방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완료.
이 정도면 할만하지.
와, 킹스 들어갔고요.
콜,
안녕하세요.
하프.
오픈하겠습니다.
Die.
콜,
Die.
콜.
Die.
콜.
올인.
하하, 에이스 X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올인, 올인, 올인.
올인.
근데 저는 확신할 수 있는 게 두장마기님이랑 전 사이드인데 저분 에이스 X거든요.
콜.
에이스 오 아닙니다. 그렇지.
예, 좋아, 좋아. 이 정도면 할만하지.
올인.
Die,
Die.
올인. 콜.
Die.
올인.
Die.
그렇지.
예, 좋아, 좋아.
와, 오늘 킹스 두 번 들어와서 오백억 먹었습니다 벌써. 오, 런 좋아. 형님들 참가하시라고 일억씩 주고 싶은데 그게 안 돼.
이 정도면 할만하지.
콜, die,
콜.
Die.
퀸스
콜.
하프.
Die.
콜.
콜.
die,
콜.
Die.
빙.
one over
Die.
콜.
하프. 콜.
콜.
빙.
콜.
콜. 빙.
하.
Die.
flush일 수 있겠네요.
올인. 어, 얼마 안 되네.
콜.
Die. 콜.
하프.
Die.
Die.
콜.
콜, die,
콜.
Die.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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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하프.
콜, die,
Die.
합.
콜.
어?
예, 좋아, 좋아.
퀸, 퀸, 아! 와, 퀸잭으로 받아버리네.
Hi hi. 이 정도면 할만하지.
오, 에이씨씨 좋습니다.
콜.
숨어 들어갈게요. 뒤에서 밀어주길 좀
콜.
Die.
바라면서.
콜, 합,
Die. 콜.
Die.
하프.
Die.
Die.
Die. Max.
Die.
그렇지! 자, 파켓인 것 같긴 한데. 그렇지!
예, 좋아, 좋아.
자, 이게 바로 limp squeeze max입니다.
이 정도면 할만하지.
Die.
Die.
하프.
Die.
콜.
콜.
하프. Die.
Die.
와, 버튼 쓰리벳이야?
콜.
들어가 보자.
콜.
콜.
아,
빙.
콜.
망했네요.
Half.
에라이씨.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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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갈 걸 그랬나?
콜.
에이스 삼 suited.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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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콜. 콜.
하프.
Die.
야, 이거를 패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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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밀리.
콜. 콜.
Die.
콜. 콜.
Die. 콜.
그렇지.
빙.
너 flush draw에 gutshot까지 있죠.
합.
Die.
Die. 콜. 올인.
Die.
빙.
올인. 올인.
콜.
아씨.
어, 얼마 안 되네.
취미생활 좀 할게요.
이 정도면
모두들 hi
Die.
할만하지.
hi.
콜.
Die.
Die.
Die. Die.
하프.
Die.
콜. 빙. 콜. 빙. 콜. 하프. Max.
아씨.
Die. 궁금한데?
Die.
콜.
Die.
Die.
콜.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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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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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콜.
하프.
콜.
콜.
빙.
합.
Max.
아!
Die.
아, 스트레이트예요? 아, 스트레이트밖에 없는데?
콜. 어, 얼마 안 되네.
아,
씨.
여기 다 모였네.
아, 이번에 들어가면 좀 세차님이랑 해가지고
쿼터. 올인. Die.
Die.
승부 좀 볼까?
Die.
Max.
Die, die.
어차피 백십사억이 메인이고 세차님이랑 사이드라서 이거 오 대 오거든요. 승부 볼게요.
콜. 올인.
킹하이고 상대는 듀스네요. 그렇지!
예, 좋아, 좋아. 이 정도면 할만하지.
콜.
오늘 세 번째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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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파켓이죠?
콜, die.
하프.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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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Die. 콜.
내 집 마련의 꿈. Die.
쿼터.
Die.
콜.
빙.
합.
Die.
에? 뭐야? 이 정도면 할만하지.
Die.
하프.
콜.
Die.
콜.
콜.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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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Die. Die.
콜. 합. 콜. Max. 콜. 내, 내 돈.
참.
쿼터.
Die.
이번 판 하고 바로 십억방 넘어갈게요.
Die.
이기든 지든 상관없이.
올인.
아까 그런 핸드를 줬으면은 이번에 이길 때 되긴 했거든요. 깨놓고 말해서.
콜.
Die.
어차피 이번 판을 지더라도 본전이니까 이제 그 상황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콜.
그것만이 살 길이다, 형들.
올인.
아씨.
내, 내 돈. Die.
Die. Max. 콜.
올인. 콜.
가자.
올인.
콜. Die.
아!
내, 내 돈.
와! 절망적이다. 이거는 이십억 가라는 하늘의 뜻입니다. 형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이십억 가서 한번 시원하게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이너스 이백오십억이고요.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플레이했습니다.
Die.
Die.
콜.
콜.
Die.
나도 들어간다.
콜.
Max.
저 들어갑니다.
Die. 콜. 콜.
텐나인.
얼마 안 되네.
준비 완료.
Die.
콜.
콜.
맥.
Die.
콜.
콜. Die. 콜.
콜.
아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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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진짜 치고가 먹었어.
취미생활 좀 할게요. Die.
Max.
Die.
Die.
콜.
Die. 콜.
콜.
Die.
그렇지!
예, 좋아, 좋아. 이 정도면 할만하지.
Die.
Die.
달달하네.
콜.
어, 달달해요 아주.
콜. 콜.
Die.
Die.
콜.
얼마 안 되네.
아, 에이스킹 들고 뭐하는 짓이냐.
이 정도면 할만하지.
맥.
콜.
콜. 콜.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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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쭉 한번 깔아보소.
Die.
야, 이거 봐. 팔칠 없으시 먹었어. 에이스킹, 에이스퀸, 킹잭, 에이스 파이브인데.
Die. 콜.
콜.
Max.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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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콜.
Die.
콜.
와, 퀸스 씨.
내 돈.
Die.
Die. Max.
콜.
Die.
콜.
Die. Die.
Die.
아, 느낌 안 좋네. 삼, 삼. 아, 뭐야.
뭐야?
안녕, 자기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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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Die.
콜.
콜.
아, 에이스 한 장 깔자. 딜러야, 에이스 한 장 깔자. 에이스 한 장 깔자. 에이스 깔았고. 에이스.
어, 얼마 안 되네.
와, 뭔데 이거.
Die. Die.
Max.
Die.
콜. 콜. Die.
Die.
아, 느낌 안 좋다. 미역국 먹자. 잭텐, 팔 파켓.
뭐, 괜찮아.
아,
Max.
반갑습니다.
콜.
Die. Die.
Die.
Die.
Die.
콜.
그렇지.
뭐, 괜찮아.
아!
Die.
Die. Die.
Die.
콜. 콜.
Die.
Max.
콜.
콜. 콜.
어, 얼마 안 되네.
좀 앉아도 될까?
Die.
Die.
콜.
콜.
Max. 콜.
Die. 콜.
콜.
그렇지. 아, 씨. 와, 드디어 한번 주네, 씨.
Max.
콜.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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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Die.
콜.
내, 내 돈.
와.
Die.
아, 이건 싸워야겠다.
반갑습니다. Die.
Die.
콜. 콜. 뭐, 괜찮아.
에휴.
콜.
Max.
콜.
콜. Die.
Die.
콜.
콜.
킹 맞았어. 아, 에이스킹 있네. 와, 에이스킹을 줘버린다.
좀 앉아도 될까?
Max.
콜.
개패는 국룰이다. 진짜 이러, 이거 한번 어거지로 뛰어먹긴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오늘 답 없어.
Die.
Die.
Die. 콜. Die.
내, 내 돈.
참. 와,
여기 앉을게요. Max.
안 할란다.
Die.
Die.
Die. Die.
죽여라, 죽여.
콜.
Die.
콜.
아, 뭐야.
와, 진짜 억까 오진다. 와.